장두식 작가입니다. 내 청춘은 간간히 밝은 햇살에 뚫렸더라도 기껏해야 컴컴한 폭풍우였네. 그 프랑스 시인 샤를 보들레르는 시적에서 젊은 시절을 여름에 비유했다. 그 태양의 계절이었지만 주로 폭풍과 폭우에 시달렸다고 했다. 껌껌한 폭풍우는 시집 악의 꽃과 산문 시집 파리의 우울을 남긴 그 시인의 질풍노도 시절이었다. 가을은 두 얼굴을 또 지니고 있다. 쇠락과 조락 아니면 성숙과 수확. 보들레르에게 가을의 생각의 가을은 청춘의 열정이 식어버린 영혼을 가리켰다. 더는 이 사상을 왕성하게 떠올릴 수 없다고 탄식했다. 시간 때문이었다. 시의 제목 적은 인간의 노쇠를 강요하는 시간을 증오하고 규탄했다. 그 제목은 원수로 또 번역되기도 한다. 그런데 이 시에서 시인은 곧이어 나는 이 삽과 쇠스랑을 들어야겠네라고 또 한다. 여름에 수마가 핥고 간 땅을 복구하는 작업에 또 몰두한다. 시인은 대부분 가을의 원숙한 생각의 풍요를 노래하지만 보들레르가 마주한 생각의 그 가을은 새로운 노동시간을 또 알린다. 말라버린 그 시상의 샘을 더 깊이 파서 한 줄이라도 더 쓰겠다는 것이다. 시인은 곧 오 고통이요 고통이요라고 거듭 비명을 지르지만 생각의 가을에 왕성한 활력이 또 메아리 또 친다. 초고령 사회라고 하더니 이 생각의 가을에 이런 사람이 눈에 띄게 많아졌다. 생각의 가을도 예전보다 훨씬 더 길어졌다. 그 예술가가 말년에 좀 전에 자신을 허물고 창의적인 예술작품을 내놓은 경우를 그 만년의 양식이라고 부르기도 한다. 이제 생각의 가을은 이제 추락이 아니라 오히려 화룡 정점의 때가 된 것일까? 완성된 그 케이크에 앵두 하나를 올리는 순간, 물론 그 경지는 아무나 이루는 게 아닐 것이다. 우선 생각의 한복판에 반가사 유상을 오롯이 모신 뒤 날마다 정성을 들인다면 또 모를까. 예, 이 이야기는 그 박해현 한국문학편집위원입니다. 그 일사일원에서 인용했고 제목은 생각의 가을에 이르러라는 제목으로 같이 내용을 공유했습니다.